두 사람의 관계를 담고 있었던 그릇이 산산이 부서졌는데 이거를 과연 고칠 수 있을까? 부부치료를 하면서 수없이 많이 듣게 되지요. 제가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한승민입니다. 오늘은 부부치료 시간에 나오는 질문들 중 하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은 이런 거예요. 깨진 그릇을 다시 고쳐서 쓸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부부가 제게 많이 물어요. 특히 이 질문은 외도 부부에게 제가 많이 들어요. 내 배우자가 외도를 했는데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거든요. 뉘우치고 반성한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무나 많이 힘들다. 배우자에게 가졌던 신뢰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이야기를 해요. 더 이상 내 배우자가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이 질문에서 시작해요. 우리 부부 두 사람의 관계를 담고 있었던 그릇이 산산이 부서졌는데 이거를 과연 고칠 수 있을까? 많은 부부는 관계를 고치려고 무척이나 애를 써요. 고친다는 의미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뭔가가 부서지거나 망가지면 이 물건을 고치지요. TV를 고치거나 혹은 자전거를 고치거나, 고칠 때의 목적은 이 원상복구, 즉 원래의 상태로 되돌리려고 우리가 노력하는 것을 고친다고 이야기하지요. 내가 배우자에 대해서 생각하는 믿음이 완전히 달라졌는데, 이전과 우리의 관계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이 변했는데 과연 우리 관계가 고쳐질 수 있을까? 라고 많이 물어요. 원래의 부부관계로 돌아갈 수 있을까? 부부치료를 하면서 수없이 많이 듣게 되지요. 제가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깨진 그릇은 다시 고쳐서 쓸 수 없어요. 깨진 부부관계는 이전처럼 되돌아갈 수는 없어요. 원래 두 사람이 알고 있는 관계로는 슬프지만 앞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외도를 겪은 부부들 중 부부치료를 받기 전에 관계 회복을 하려고 애를 쓰면서 실패하는 경우들 중에 이 자주 보이는 모습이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애쓰는데 이게 잘 안 되기 때문이에요. 결국에는 목표 설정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룰 수 없는 목표를 잡으면 결국 도달하기 굉장히 어렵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원래대로 돌아갈 수가 없다면 부부는 결국 회복되지 못하는 건가? 그렇지는 않지요. 그릇을 고쳐서 쓰려고 애쓰지 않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릇은 새로 만들어야 돼요. 떠올려 보면 결혼하기 전에 처음 연애를 했을 때 두 사람은 서로 잘 모르는 사이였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경험을 공유하고 대화도 하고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에 대한 신뢰를 계속해서 쌓아나가는 시간을 보낸 거지요. 믿음이라는 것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해요. 상대방에 대해서 이렇게 산산이 부서진 신뢰를 이전처럼 단번에 만들어 나가고 회복시킬 마법과 같은 방법은 존재하지 않아요. 대신 다시 처음부터 두 사람의 관계, 믿음, 신뢰를 하나하나 새롭게 쌓아 나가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회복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이 질문도 많이 해요. 몇 개월이 걸리느냐? 실은 이 몇 개월은 너무나 짧은 시간이지요. 몇 달이라고 하는 이 시간은 너무나 괴로운 마음이 조금은 조절될 수 있는 그 정도의 시간일 뿐이에요. 관계가 새롭게 만들어지는 것은 연 단위로 생각을 해야 되지요. 긴 시간이 필요해요. 신뢰는 평생에 걸쳐서 쌓아나가는 거예요. 관계는 평생 만들어 나가는 거지요. 조바심은 나겠지만 할 수 없어요. 외도 정도로 되는 큰 사건에서 입은 상처가 회복되는 데는 그 정도의 시간은 당연히 필요해요. 외도의 상처로 제게 부부치료를 받았고 회복되었던 분들이 많이 계세요. 한 부부는 남편이 외도를 해서 아내분께서 너무 큰 상처를 받아서 함께 찾아오셨던 부부가 있어요. 두 분이 치료 초반에 제게 물었던 것이 우리 관계를 다시 고쳐쓸 수 있냐고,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이야기하고 있는 이 질문을 초반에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관계를 새롭게 만들어 가자고 설명을 드렸어요. 남편의 외도가 있기 전 두 분의 15년간의 결혼 생활은 큰 갈등이 없어서 밖에서 보면 굉장히 평범해 보였어요. 하지만 실상은 좀 정서적인 거리가 꽤 먼 부부였어요. 남편은 주중에 바쁘게 일하고 주말이면 친구들을 만나서 시간을 보냈고요. 아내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바쁘게 지냈어요. 부부는 이 아이들과 함께 이 가족들과 시간을 보냈지만 부부 둘이서는 시간을 보내거나 데이트하거나 깊은 대화를 나눈 지는 굉장히 오래된 부부였어요. 두 사람만의 대화는 거의 없는 상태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지요. 외도 사건 이후에 부부는 치료를 받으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남편은 적극적으로 사과를 했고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을 했고요. 두 분이서 외출도 하고 여행도 가고 영화를 보고 깊은 대화도 많이 늘었어요. 이 부부는 이전처럼 회복한 게 아니라 이전과는 다른 더 좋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해나갔고요. 지금은 관계가 크게 회복되어서 부부치료를 마쳤지만 종종 외래에 찾아오고 계세요. 그러면서 요즘에 어떻게 지내는지, 잘 지내는지, 혹은 무엇 때문에 아직도 힘든 게 있는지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지요. 지금도 여전히 노력하면서 더 잘 지내기 위해서 계속 애쓰고 있어요. 그래서 전달드리고 싶은 것은 외도와 같이 부부관계가 크게 손상되는 사건 이후에 관계가 깨어졌다면 이전과 같이 되돌릴 수는 없어요. 그럴 수도 없거니와 실은 되돌릴 필요도 없지요. 이전과 같이 되돌린다면 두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그 관계 그대로 돌아갈 뿐이에요. 관계는 더 나은 관계로 새롭게 만들어 나가면 되는 것이에요. 하지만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시간은 꽤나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거지요. 회복이 잘 된 어떤 부부들은 외도가 있기 전보다도 훨씬 더 괜찮은 관계가 되기도 해요. 아주 힘든 시기에는 이것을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회복이 되었을 때 정말 이전보다 좋아진 부부들이 많이 계세요. 부부 두 분이서 이렇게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회복하는 방향을 잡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막막하고 모든 부부는 서로 다른 힘든 일을 겪고 있고 두 사람의 관계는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어떤 부부에게는 맞는 방법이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일도 있지요. 이 치료 시간에는 힘든 일을 겪고 있는 두 분에게 회복의 어떤 방향을 잡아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 그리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고 상의해서 더 좋은 관계로 만들어 나가는 어떤 시작 부분을 함께 찾아낼 수도 있겠지요. 그렇게 힘들게 만들어낸 관계는 훨씬 더 단단한 그릇이 되어서 두 사람의 관계를 훨씬 건강하게 담아낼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찾아보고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부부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